왔습니다.
나이스.
와, 사이즈 좋다.
오!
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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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엄청 커!
놓치면 안 돼. 이게 무슨 일이고. 이게 무슨 일이고. 야, 내가 진짜 여기 누웠다.
미쳤다. 와.
여러분, 한 방을 해버려가지고 이제 도방하러 갑니다. <laughs> 바통 터치해가지고. 아니야.
어?
할 수 있겠어?
<laughs> 도전!
<laughs>
<laughs>
머리통 크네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겠어?
와, 이거.
<laughs>
<laughs> 아, 반응 없네. 그냥 자유로운 리그 해야 하나?
응. 빨리 괴물 한번 보여주라. <laughs> 여기 괴물이 산다. <laughs> 여기 괴물이 사는 곳이다.
<laughs> 해물을 여러 마리 있나?
응. 괴물 있어. 괴물 있는 곳이야.
프리리그가 짱이다. <laughs> 거기 풀 작은 거 많지?
많지.
<laughs>
<laughs> 아까 전에 너한테 고기 쥐어줬을 때 그때 그 마이크가 들어갔었어야 됐는데.
응. 응. <laughs> 복식?
<laughs>
<laughs>
아, 너무 시원했어. 음.
그 정도 무게라면 그렇게 소리 나오지.
음, 진짜 대박이었어.
<laughs>
아, 나이스. 거기서 dragging 드르륵 똥똥 드르륵 똥똥 왔다 알지? <laughs> 드르륵 똥똥.
드르륵 똥똥. 오케이.
<laughs> 어.
아바타. <laughs> 바닥이 좋지 않은데?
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. 아까 걔도 가까이서 먹었다.
응.
사자라도 좀 먹어주라.
응. 와, 경치 너무 좋네.
음, 아, 예쁘다.
이야.
산책로처럼.
음.
여기 한번 던져볼까?
좋다.
해.
냉.
안 들어가고 여기서 던질게, 얘.
네.
오, 이 앞에 풀이 잠겨있어.
여기 뭐 있다. 응. 여기 뭐 있다.
원래 안 던지고.
어, 여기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? 나 오늘 큰 거 개무 잡았으니까 맛있는 거 먹을 거야.
<laughs> 그럼 국밥 먹지.
<laughs> 좋았어.
<laughs> 고불이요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고불이요. <laughs>
고뿔이요. 너는 충청도 사람이야, 경상도 사람이야, 서울 사람이야? <laughs>
되도 않는 사투리 한다고. 미안해요.
바닥 타? 와, 여기 뭐야? 미꾸라지 같다. 와. <laughs> 풀 갖고. 안에 풀이 있구나.
풀이 엄청 많긴 하다. 여기는, 아, 이 성태가 있네.
응. 나이스.
여러분, 아까 소미가 런커를 했던 곳 반대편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. 여기도 비슷하게 초가 잠겨있는 곳이 있고 이쪽 왼쪽에는 하트 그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프리리그 몇 번 던져보고 이동하도록 하, 하겠습니다.
<laughs>
깊어지는 게 없네?
좋다. 한 마리 나온다.
<laughs>
아이, 저수지 전세 낸 것 같네.
음, 사람도 없고 너무 좋네.
응.
와, 길이 다 나있다, 그치?
음,
여긴 베이트 피시가 없다.
해보십시오. 다 뻘이야, 그냥?
응.
음.
요 앞은 별로고 저 멀리 던지니까 그나마 좀 낫다.
음.
와.
<laughs> 발판 좀 봐.
음. 와, 뛰시네.
여기가 좀 드롭이다.
응?
여기가 좀 드롭이야, 그래도.
어, 여기 너무 좋다. 아, 이거 맞바람이네.
석축은 더 가야 되나 봐.
지금 이렇게 반 온 거야.
어.
여기서 한 바퀴 더 돌아야 돼. 절로.
어. 맞네. 지금 위치 좋은데.
나쁘다.
여기 뭐가 없다, 너무, 그치?
응. 덩 하는 애 없나? 저게 없다고?
더 이상은 뒤질 곳이 없어. 오케이.
여러분, 저희가 이 저수지를 한 바퀴를 다 돌 정도로 여기저기 구석구석 아주 쑤시고 있는데 여기 삭은 연밭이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런데 여기도 만약에 없다면 더 이상은 못 참아요. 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더 이상은 못 참아.
못 참아.
참지 않지.
<laughs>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.
못 참아요.
<laughs>
더 이상 못. 아, 너무 웃겨. 지금 좋은데, 거기?
우두두둑 해야지.
응. 참아요, 너무 웃겨.
진짜 여기 있어야 되는데.
나이스. 네. 여기 약간 평지형 저수지 같은데?
맞아. 응, 피싱은 다 똑같아. 드랍도 없고.
응.
여러분, 돌아 돌아서 지금 슬로프에 왔거든요. 더 이상은 못 참아요.
<laughs> 네, 평택호 얘기도 좀 해줘.
<laughs> 슬로프 평택호에서 왕배스를 만나지 않았습니까?
그럼요.
못 참아요.
<laughs>
<laughs>
이야.
오, 저기서 저쪽으로 날리면 되겠는데?
응.
<laughs> 쎄한데? 평택호는 바닥이 너무 좋았잖아.
응. 좋다.
아니, 어떻게 쪼그맹이 한 마리도 없어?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어.
나이스. 한 마리 나온다.
<laughs> 이쪽은 아닌 것 같아.
응.
이동. 음. 여러분, 정말 정말 열심히 이곳저곳 구석구석 다 던져봤는데 입질 한번 받지 못했습니다.
어? 뭐야?
뭐야? 저기 방금 던졌었잖아.
먹어라.
아니, 배스 아닌 것 같아.
물인가?
저 오리인가? 생명체의 기운이 안 느껴져.
이상하다.
아, 어쩜 쪼꼬맹이 하나 없지?
응.
이상하네. 그래서 포인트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진짜 마지막 석축 남았습니다. <laughs> 고!
고고!
여러분, 여기 안에 풀이 너무 걸려 나와서 spinnerbait로 변경했습니다.
예!
떡쭉쭉 밀면서 던져볼게요.
네.
풀이 진짜 많네. 풀이 진짜 많으면 나와서 먹어야지.
그러니까.
미야, 가망이 없나 봐.
응? 아, 진짜 안 나온다.
어쩔 수 없지. 여러분, 이제 참겠습니다. <laughs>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.
참을 거야?
음,
<laughs> 이동.
이동.
네, 여러분. 써미입니다. 아, 아까 전에 환희가 그 저수지에서 한 마리 이제 낚아보려고 저희 같이 하얗게 불태웠는데 <laughs> 쉽지 않았네요. 포인트를 옮겨봤는데 좀 여기 물이 정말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어, 바닥이 거의 다 보이는데 얕지만 그래도 이게 배스인지는 모르겠는데 간간히 약간 오, 저렇게 피딩을 하네요. <laughs> 해보겠습니다.
와.
<laughs> 일단 언더스핀 채비입니다. 얕아서 툭툭툭툭 치면서 오네요. 진짜 얕다.
오.
배스가 아닌가?
저건 배스 아닌가 봐.
음. 아까 걔가 웜 이렇게 다 찢어 먹었네.
찢을만도 하지. <laughs> 와, 물 진짜 많이 빠졌다. 원래 여기까지 있는데. 배스 아니다.
응?
배스 아니야.
뭐야?
무슨 이상한 물고기야.
좀만 옆으로 가볼게요. 저런 데 숨어 있다가 딱 때리는 애들 있어야 되는데. 사냥을 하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.
응.
안에 수심은 얕지만 계속 큰 돌, 작은 돌이 박혀 있어가지고 응.
응. 응. 응.
너무 얕지만 않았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. 배스였어? 뭐야?
흰 색깔 길게 생긴 거.
배스 아니었어? 그럼 적어도 배스 아닌가 보다. 배스가 아닌가 봐. 봤어?
근데 완전 배스 아닌 것 같다.
여러분, 여기는 수심이 너무 얕고 어, 여기서 약간 이렇게 점프 점프 하던 고기들은 배스가 아닌 것 같아요. 아니다, 배스가.
응.
<laughs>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아! 입질 받았어. 아. 그래서 배스 배 봤어. 어. 작아. 이자. 그쪽 왼쪽에도 그물 있어?
Makes you wonder.